<laughs> 안녕하세요. 따르릉 아줌마예요. 오늘은 제가 이 가는 겨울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 겨울을 만끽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얼음 썰매를 타러 왔잖아요. 어머나 세상에, 진짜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이지만 이렇게 열심히 썰매를 타다 보니까 세상에 내 마음에 봄이 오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요. 이 얼음 썰매가 진짜 달려보니까 한 시속 한 40km는 진짜 나오네. 나 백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. <laughs> 너무 신이 나고 재미난다. 어머, 이렇게 열심히 썰매 타고 있는데 전화가 왔네요. 잠시 전화 좀 받아보겠습니다. 어머 세상에, 누구야 진짜. 아우, 손 시려운데. <laughs> 여보세요. 네, 따르릉 아줌마입니다. 어머, 순이 어머니. 네네. 아우, 춥다고 아이들이 밖에 나오지를 않아요. 어머, 진짜 찌찌찌시다. 추워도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얼마나 재미난 게 많은데. 그럼요. 저는 지금 얼음 썰매를 타고 있는데 겨울이 지나가면 이거 못한다고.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랑 빨리 좀 나와주세요. 내가 얼음 썰매 준비하고 있을게요. <laughs> 그래요, 알겠어요. 시합하자고. <laughs> 알겠어요. 응. 요즘 아이들은 진짜 춥다고 이렇게 안 나온다고. 그럴수록 우리가 이렇게 찬바람도 이렇게 좀 쐬주고, 찬바람 쐬면서 코가 좀 날아가면 어때? <laughs> 그런 맛에 우리가 즐기는 거죠. 저의 따르릉 스승께서 해주신 말씀이 생각이 나잖아요. 인생에 그 때가 있는 것처럼 겨울에도 다 이렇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때가 있다고. 이 겨울의 때를 우리가 못 만나면 이런 얼음썰매 같은 건 못 한다고. 그럼요. 우리도 우리 인생의 때를 잘 맞추면서 그렇게 살자고요. 나 이렇게 지금 백으로 가고 있는데 나 기가 막히다. <laughs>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겨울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함께 이렇게 즐겨보자고요. 진짜 너무 재미난다. 너무 재밌다. 어머, 나 너무 잘 탄다. <laughs> 지금 빨리 여러분도 놀러 오세요. <laughs>